아니 노루궁뎅이 버섯도 궁금하다 하셔가지고요.
바로 한번 키워보자고요.
이게 궁뎅이가 된다고요?
이것도 농장에 놔둬준 다음에 살짝만 뿌려주면 된다고 해요.
물을 자, 그럼 지켜보자고요.
1일차고요.
아니 구멍에 뭐가 생기면서 막혀있습니다.
다른 건 아직 변화가 없더라고요.
아 근데 곰팡이가 좀 생겨서 다 하더라고요.
햇빛이 좀 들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바로 없어지면서 잘 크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구멍이 좁아지면서 자, 한 5일 지났고요.
잘 크고 있습니다. 빨리 크는 거 벌써 궁뎅이처럼 나왔습니다.
궁뎅이.
다른 것도 가운데에서 봉긋하게 튀어나오고 있죠.
자, 6일차고요.
자, 이건 다 큰 것 같거든요.
나머지도 엄청 커졌죠. 하루가 다르게 크니까 입에서 눈물이 납니다.
보이구만. 참 깜빡했다.
자, 모르고 10일 정도 지났는데
오, 보이시나요?
오, 엄청 컸는데?
포송포송한 노루궁뎅이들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보들보들 하면서 촉촉해가지고 이건 좀 오래돼서 까끌거리네요.
느낌 너무 좋아요. 어때요? 노루궁뎅이 같나요?
아, 나 키우는 거 소질 있나?
바로 한번 요리해보자고요.
일단 밑둥을 하나하나 잘라준 다음에
식용유에 기름 두르고 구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뒤집어주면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서 비주얼 장난 아니죠?
노루 엉덩이가 익었네요.
안쪽에 버섯물이 엄청 많은데 와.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치킨 소스 뿌려 먹으면 치킨 하루는 안 먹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이름 리비아 농장으로 바꿀까?